나의 목표는 한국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리고 내 능력에 닿는 데까지 그들을 교육하는 것이다. 이처럼 명확한 교육 이념을 품고 조선에 온 27세의 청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근대 교육의 상징인 배재학당을 설립하고 이화학당의 초기 문을 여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으며 독립신문의 인쇄를 지원한 헨리 G. 아펜젤러, 한국명 아벽라 선생님입니다. 오늘 한국 교육의 아버지이자 민족 정신의 토대를 마련한 아펜젤러의 숭고한 헌신, 그리고 그가 숨겨진 곳에서 수행했던 구체적이고 알찬 업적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봅니다. 1885년 4월 언더우드와 함께 조선에 도착했지만 갑신정변 직후의 사회적 불안정으로 인해 즉시 선교 활동이 불가능했습니다. 아펜젤러는 이 혼란기를 헛되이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알렌 박사의 제중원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교사 역할을 자처하며 조선의 지식인 계층과 접촉하고 문화적 이해를 넓히는 데 주력했습니다. 마침내 고종 황제로부터 교육 허가를 받은 그는 1885년 8월 자신의 집에서 두 명의 학생을 데리고 배재학당을 시작합니다. 고종 황제가 인재를 기르는 집이라는 뜻의 배재학당이라는 이름을 하사함으로써 이 학교는 단순한 선교 학교를 넘어 국가의 인재 양성기관으로 인정받는 중요한 상징성을 획득했습니다. 배재학당의 교육은 서양의 학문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학생들이 자신감을 갖고 조선의 미래를 이끌도록 민족 정신을 고취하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아펜젤러는 교육을 통해 개인의 존엄성을 깨닫게 했고, 이는 봉건적인 신분 차별과 싸우는 근대적 주체의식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당시 철저히 교육에서 소외되었던 여성들을 위해 그는 메리 스크랜튼 선교사의 이화학당 설립을 재정적, 행정적으로 적극 지원했습니다. 아펜젤러의 이 지원 덕분에 이화학당은 조선 최초의 공립여학교로 자리 잡을 수 있었고, 이는 한국 여성의 사회 참여 기회를 여는 혁명적인 발판이 되었습니다. 1887년에 기틀을 마련한 한국 최초의 감리교회 정동교회는 단순히 종교시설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배재학당 졸업생들이 모여 시국을 논하고 민족의 방향을 모색하는 지식인들의 살롱 역할을 했으며 근대 계몽기의 민족의식을 전파하는 요충지였습니다. 아펜젤러는 문자 매체의 파급력을 일찍이 인식하고 1890년경 배재학당 내에 산문출판사를 설립했습니다. 이 출판사는 교과서, 종교서적 외에도 독립신문의 인쇄를 전담하며 독립운동의 사상적 기반을 인쇄물로 퍼뜨리는 숨겨진 거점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아펜젤러는 배재학당 교장으로서 이승만, 김소월, 주시경 같은 인재들이 독립운동에 참여하는 것을 묵인하거나 직접 보호했습니다. 그는 일제의 감시망을 피해 학생들의 민족 교육과 토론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학교를 치외법권적 공간으로 유지하는 데 힘썼습니다. 1902년 6월 그는 한국어 성경 번역 회의를 위해 배를 타고 이동하던 중 끔찍한 선박 침몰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배재학당 소속 여학생 한 명을 구명보트에 먼저 태우고 결국 자신은 차가운 바닷물에 휩쓸려 순직했습니다. 그의 나이 겨우 44세였습니다. 그의 유해는 한국 땅에 묻히지 못했지만 배재학당, 이화학당, 정동교회라는 거대한 유산과 학생을 위해 기꺼이 희생한 그 순간의 정신이 한국 교육의 가장 고귀한 정신으로 남아 있습니다.